이게 연애가 맞나 싶긴 하지만 40대가 되면 서로 일이 바빠 20대처럼 매일같이 만나 불타는 연애를 하며 살 수 없다는 걸 이젠 안다. 에휴, 그래도 너무 외로운걸. 벌써 금요일이라고 5일 동안 단답형 대답만 보내는 게 맞아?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벌써 내일이면 황금 같은 주말인데 언제 만나자는 말도 안 하고. 아, 진짜 짜증나.
어이, 김치현!
어? 팔식 오빠? 아, 말도 없이 어떻게 왔어?
너 여기 근무한다는 거 결정사 팀장한테 들었다. 뭐해, 안 타고?
뭐야, 연락하지.
배고프지? 밥 먹으러 가자. 안전벨트 꽉 매. 떨어진다!
그렇게 본격적인 연애가 시작됐다. 밥 먹고 호텔 가고, 밥 먹고 모텔 가고, 밥 먹고 대실 가고, 온통 밥과 술과 스킨십뿐인 단조로운 데이트. 데이트가 끝나면 곽팔식 오빠는 뭐가 그렇게 급한지 서둘러 떠났다. 오빠, 뭐가 그렇게 급해? 오늘 밤은 같이 있으면 안 돼?
여보세요? 야, 이 새끼야, 너 어디야, 이씨. 어제 밀린 돈 안 갚았잖아. 너 거기 돈 준비하고 딱 기다려. 이자 쳐서 맞을 줄 알아, 이씨. 14만 원!
오빠, 우리 다음엔 남산타워 가... 매번 이런 식이다. 볼일이 끝나면 곧바로 헤어지는 관계. 이게 진짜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가 맞을까 마음속 한구석에서 불안함이 싹 텄지만 애써 무시했다. 내 나이에 이 정도 능력이 되는 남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만남을 이어나갔다. 그래도 다행인 건 이 남자 내 자존심 구기지 않게 꼬박꼬박 명품은 잘 사줬기에 남들이 보기엔 부러워할 만한 연애로 보였다. 오빠랑 함께 온 남산타워. 요새 남타가 그렇게 핫하다며? 케데헌 애니 본 사람 저요. 샵 남산타워 데이트. 오빠의 깜짝 선물 미니백. 오빠 고마워. 케데헌 재밌당.
치연아, 잘 만나고 있나 보네. 우리 조만간 더블 데이트 할래? 더블 데이트? 너 그때 바에서 만난 그분이랑 만나고 있는 거야? 누구? 아, 그 배 나온 아저씨? 몇 번 밥 먹긴 했는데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연락 안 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됐어. 나 새로 남친 생겼어. 진짜? 봐봐. 사진 있어? 어때? 야, 아이돌 사진이잖아. 장난치지 마. 장난 아닌데? 진짜 아이돌 지망생이었고 지금은 쇼핑몰 의류 모델 일 하나 봐. 29살이야. 잘생겼지? 이세희는 13살, 띠동갑을 넘는 연하남을 남친으로 만나고 있었다. 이 정도 나이 차이면 아들뻘 아니야? 말도 안 돼. 진짜 믿을 수가 없었다. 언제 볼래? 그게... 아, 우리 오빠가 너무 바빠서 말이지. 시간이 언제 날지 솔직히 확답하기가 애매하네. 나도 오빠 스케줄 물어봐야 알 것 같아. 그래? 그럼 오빠한테 물어보고 되는 날짜 말해줘. 나는 언제든지 돼. 얘가 워낙 자유로운 영혼이어야지. 나를 맨날 새로운 곳으로 데려다 준다니까. <laughs> 솔직히 부러웠다. 이세희 얘가 뭐라고 저 나이에 저런 남친을 만나지? 거짓말이겠지? 괜히 내가 부러우니까 AI 프로그램 써서 가상으로 만들어낸 이미지 아니야? 동시에 화가 났다. 내 연애가 외로우니 더 질투가 났다. 오빠에게 불만이 생겼다. 오빠, 우리 데이트다운 데이트 좀 해.
아, 지금 하고 있잖아.
아, 아니, 맨날 밥이나 술 먹고 호텔 아니면 모텔 가잖아. 오늘도 내가 거의 100번은 말하니까 겨우 카페 한 번 온 거고. 다양한 이색 데이트도 많다고.
아, 그래서 언제 마실 거야?
어?
그 커피 방금 나왔는데 안 마셔? 빨리 마셔.
아, 커피를 어떻게 한 번에 다 마셔. 얘기 나누면서 천천히 먹는 거지.
<clears throat>
아, 좀 그만 좀 해. 아, 알았어. 마실게. 마신다고.
어? 저기 못 보던 모텔인데 우리 쉬고 갈까? <laughs>
아니, 오늘은 데이트다운 데이트 좀 해, 오빠. 영화 보러 가자.
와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코골아 저 사람.
아, 저럴 거면 영화관을 왜 와? 아, 너무 매너 없다.
왜? 코 고는 사람 처음 봐? 어?
오빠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게 데이트한 거 맞아?
아, 왜 또? 겁나 징징거리네. 내가 징징대는 여자 싫다고 했지?